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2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11월 말에서 12월 첫 주 광명뉴타운 전구역 프리미엄 중 급매 물건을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광명뉴타운 가격을 광명 재개발 구역별로 급매 물건 위주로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구역별 평형별 시세 중 제일 위칸에 있는 매물이 급매 물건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1년 11월 4주차 11월 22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17% 상승, 전세가격은 0.14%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래의 매물 목록은 부동산 공동거래 전산망에서 참고하여 작성한 자료로 현재 저렴한 프리미엄 시세부터 오름차순으로 간단하게 정리하여 올려드렸습니다. 프리미엄 위주의 가격을 안내해 드렸으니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정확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광명뉴타운 매매대금은 감정평가액 플러스 프리미엄이고 실투자금이란 매매대금에서 이사비와 이주비 대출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이주비 대출은 무주택자에 한해서 감정가의 40%입니다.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에서 감정평가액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올해 말까지 멸실 목표로 철거를 추진 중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하반기에서 25년 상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59 타입은 4억 7천에서 4억 8천, 74 타입은 5억 7천, 84 타입은 6억 5천에서 6억 8천까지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의 일반 분양가격을 광명시에서는 11월 9일 일반 분양가 상한선을 평당 상한선을 2천만 6,112원으로 조합에 통보하였습니다. 조합이 제출한 금액보다 평당 250만원 정도 낮은 금액입니다. 하루빨리 적정한 분양가격으로 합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급매 물건이 몇 개씩 나오는 상황이지만 시세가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된 것은 아닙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중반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36 타입은 3억 5천에서 3억 6,700만원, 59 타입은 5억에서 5억 1천, 72 타입은 6억 1천만원, 84 타입은 7억에서 7억 6천만원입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은 올 연말까지 철거를 목적으로 작업 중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5년 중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프리미엄 가격은 광명 4구역 59 타입 프리미엄은 6억, 75 타입은 7억 5천에서 8억, 84 타입은 8억 5천에서 8억 6천입니다. 광명 뉴타운 5구역 평형 변경이 확정되어서 매물이 다른 구역에 비해 조금 더 분량이 많이 있고 광명 뉴타운 2구역과 비슷한 시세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올해 말까지 멸실 완료 예정인 구역이고 입주 예정일은 25년 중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51 타입은 4억 2천, 59 타입은 4억 8천에서 4억 8천6백, 71 타입은 5억 9천에서 5억 9천5백, 84 타입은 7억 1천에서 7억 2천만 원, 99 타입은 9억입니다. 광명뉴타운 9구역은 이주 공고가 나왔고 이주기간은 2021년 11월 25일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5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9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59 타입은 4억 2천에서 4억 3천, 84 타입은 5억 1천에서 5억 1,500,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5억 5,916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10구역은 아직 조합원 동호수는 추첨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빠르면 내년 초에 실시 예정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3년 하반기에서 24년 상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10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49 타입은 4억 7천, 59 타입은 5억 3천에서 5억 4천, 74 타입은 5억 9천, 84 타입은 6억 3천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입주 예정일은 2026년 하반기 예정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프리미엄은 59 타입은 5억, 74 타입은 6억에서 6억 3천, 84 타입은 7억 5천3백에서 7억 8천만 원입니다. 광명 12구역은 사업 진행 속도가 광명 뉴타운 구역 중 가장 느린 구역이지만 지하철 7호선과 가까운 초역세권으로 입지가 최고인 구역인 반면에 매물이 귀한 상황으로 시세는 꾸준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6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12구역 프리미엄은 59 타입은 6억, 74 타입은 6억에서 6억 3천, 84 타입은 7억에서 7억 3,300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14구역은 광명 11구역과 16구역 중간에 위치해 있고 지하철 7호선 광명 사거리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구역입니다. 광명 14구역 뒤쪽으로는 도덕산 공원 등이 있어서 쾌적한 환경입니다. 입주 시기는 2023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14구역 프리미엄은 36 타입은 4억 5천, 59 타입은 5억 7천, 74 타입은 6억 9천에서 7억, 84 타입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15구역은 내년 10월 입주 예정인 구역으로 입주를 빠르게 하고 싶은 고객님의 문의가 많은 구역이지만 매물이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광명 15구역 주변에 초중고교가 인접해 있어서 학세권의 메리트까지 기대할 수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5구역 프리미엄은 59 타입은 5억 3천에서 5억 5천, 84 타입은 7억 5천입니다. 광명뉴타운 지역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